지실하러 해야겠다. 지금이야! 아니 씨발 눌렀는데 안 눌러져 이거. 아, 유니크 두 개 놓쳤다. 아. 어, 뚜띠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니 왜 이렇게 잘 뽑냐고 얘들아. 이거 좀 위에서 나올 것 같은데? 아따 스발 클릭하다 끝나네. 지금이야! 눌렀다! 아 씨발! 기억가. 아 눌렀는데 아 진짜 얼마나 빨리 눌러야 돼. 아 뭐야. 가보자. 모르겠다 씨. 그렇지! <laughs> 한 먹었다이? 먹었다이? 아, 내가 누르는 거에서 그냥 유니크 다 나오긴 하네. 아, 지금 또, 또 남아 설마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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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아. 잠 열다섯 개 남았는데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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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팔십팔, 좆됐다. 어, 하루 이렇게 세. 신중하게 뽑아, 신중하게. 아니, 눌러, 눌렀는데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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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나 가는 데는 유니크 다 있네. 내가 클릭하는 유니크 다 뽑힌다, 근데. 야, 각이다! 아으, 씨발. 이번 캐릭 한 육만, 육만에서 칠만에 풀리지 않을까요? 야, 가보자, 그냥! 야, 눌렀잖아, 이 씨발. 아으, 진짜. 아홉 개로. 단타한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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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를걸. 아, 누를걸. 아, 진짜.
아우, 오오오, 조질 뻔, 조질 뻔, 조질 뻔, 조질 뻔. <laughs> 잘 씹혔다. 아, 진짜. 어, 뭐야. 어, 우리 은시은님이 카운터 열 개, 열, 열 개? <gasps> 와우. 감사합니다. 영시은님, 음, 보너스. 아, 가자고요? 캡틴님 믿을게요. 야, 이 양반아. 안 뽑히잖아요. 나오세요. 다섯 개 더 사라고요? 사주세요. 오, 씨발. 각이니, 이거? 아! 이 부금 누구야? 닥쳐! 아이씨. 인생의 쓴맛을 느꼈다. 아, 조졌다. 며, 며칠 남았냐, 이거. 아, 진짜 누를걸. 아, 눌렀잖아! 개새끼야, 눌렀잖아. 어, 지금인데? 오오오오오오오! 잘 씹혔다. 한 번 주세요, 진짜. 한 번만요. 아, 오오오오오. 아! 아니, 클릭하다에 다 뽑는다, 애들이. 아, 아니, 아, 아, 날라와, 씨. 아니, 천천히 뽑아봐. 아, 클릭하다가 이거 다 끝난다니까. 아니, 아, 또 여기 있었는데, 진짜, 씨. 아니, 또 여기 있었는데, 어, 진짜 그냥 클릭할걸. 세 번 클릭했으면 유니크 세 번 다 먹었다, 지금.
아우, 씨발, 또 있었네! 아마 저한테 하시면 손해일 거예요. 아이고, 영식 형님 감사합니다. 열 개. 음, 역시 우리 매니저 영식 형님밖에 없다. 닥쳐 동호야, 나 니 말 들어서 잘 되는 적이 없다. 저 새끼 지돈 아니라고. <coughs> 그렇지! 씨발, 드디어 하나 먹었다. 십팔 일, 십팔 일. 십팔 일 남았다, 십팔 일. 이건 진짜 눈 감고도 뽑지, 이건. 십팔, 어? 그거 끝났네. 스바람들이 이거 뒤졌다, 이제. 내가 하고 싶은 거 한다. 딱 누르면 유니크. 유니크! 어, 십을 뽑았다. 어, 끝났다. 이 씨발. 나이스.